예, 끝났다! 대박! 부디 그대 나를 잡아줘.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. 오 제발 나에게도 아주 멋진 날개가 있다는 걸 압니다. 진짜 명상을 하니까 긴장했는데 긴장한 것처럼 안 보였나 봐. 되게 뭔가 떨고 있는데 안 떨고 계시네요. 자신감이 넘쳐서. 나 되게 하고 싶은데 절실하지 않으신 걸로 아는 거야. 저 마지막 한마디에 저 진짜 되게 떨고 있는데 명상하면서 지금 되게 누르고 있어요. 되게 서서 노래할 때 보여줘, 보여줘! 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지에이치 엔터테인먼트 현장에 나, 나와, 나와 있는
네, 안녕하십니까. 김은영 씨의 파트너 김소야입니다.
아!
인디언 인형처럼 안무 연습 이틀째. <laughs> 지금 다섯 시부터 지금 한 그래도 한 네 시간 한 거네.
머리가 젖었어. 대박.
헬스케진 모습으로 집으로 돌아가는데 또 빵빵해지기 위해 야식을 먹습니다. 먹지 않으면 어, 못 버텨요. 저희의 안무를 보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경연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네요. 음, 피디님들이 항상 저희 각오를, 근데 각오를 너무 많이 말해 씹어 먹겠습니다. 후, 굿봉.